이리 안에 들어가. 너 들어가.
둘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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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인공 생일이 들어가. 소연이도 저쪽에.
아, 소연이 여기서.
아니, 전 여기
케이크 하나씩 맡아서.
서른네 개, 네 살짜리, 서른여섯 살짜리.
불 꺼야 돼.
빠르게 진행할게.
빠르게 진행해라. 네가 해.
네. 지금 다 되고 있구나.
아이고, 떨어진다.
떨어지니까.
어머, 씨.
아, 빨리 불러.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소연 염진웅.
생일 축하합니다.
형이도 이 안에가 있지. 진웅이가 형.
어, 어,
얘 먼저잖아, 먼저. 생일 십일월 십일일, 십사일.
알았어.
각자, 각자 생일 알아서.
저기 소원 불어야지.
소원 비세요.
어, 소원.
요즘 애들은 그래. 그래.
번 했어? 응, 불어.
다시,
다시. 형, 형, 밤에 더 펴도 되겠는데?
됐어, 됐어, 이제.
담 피고 있지, 지금 아직.
어,
아직 태어났는데, 내가 봤을 때 하루에 한 잔씩 해도 되겠는데.
이거 해놓고 가자, 먹자. 나중에 먹어.
네, 네.
아니야, 애들 뭐 알아서 하게 괜찮아.
갔다 와서. 일곱 시에.
아니, 먹, 먼저 먹을래? 먼저 드실래?
어.
아니, 많이 먹었어.
아니, 고기 먹어야지, 가서.
아니,
안 돼, 왜냐면 케이크, 케이크 지금 먹으면 안 돼요, 엄마.
지금 먹으면
고기 먹으러 갈 건데.
아, 알아서 드세요.
가는데 무슨.
그러면 일단은 저기 야.
아니면 가지고 가서 먹어.
오늘 케이크만 먹었어.
가만히 있어봐. 인사도 안 시키고 이거부터
그러니까.
그래.
하는 게 말이 돼?
네.
나 진짜.
그래.
어. 나 진짜.
어머니, 제가
자기 소개해봐, 소개.
형 사진을 너무 많이
나는 지금
네가 해,
봐가지고 아는, 이미 아는 사람 같아. <laughs> 형이 사진을 너무 많이 해.
어? 야, 아무리 그래도 인사도 안 시키고 생일 축하하고
여기 앉아 재밌게. 어머니.
이서은.
아, 아, 아빠 때문에 그러지?
그러니까.
어?
네.
진행 막 팍팍 좀 그만 좀 해.
앉으셔야지.
아, 앉아.
이름이 이서은.
앉아요, 저기.
엄마 앉아요.
앉아, 여기.
초등학교
빨리 정신 사나워 앉아요, 빨리 엄마.
그래? 태릉초등학교?
엄마가.
나도 옛날에 봤었나? 나는 못 봤는 것 같은데. 아빠 나 안 들어왔을 때겠지.
원래 이름이 이은정인데 이름 개명해가지고
어.
음.
어.
이서은으로.
음.
어.
음악 음악 하는 사람이에요.
음악 전공이야? 오.
뭐, 뭐 좀 먹었어?
무슨 음악?
실용음악 전공.
오, 임영웅이가 실용음악 전공하지 않았어?
그럼 노래를 잘 부르나 보구나.
노래방은 나중에 가기로 하고 코로나 끝나면은.
노래도 이제 재, 재민이도 잘 부르니까.
어, 나 이제 이거 못 부르는 거 아니야?
실용음악. 실용음악 전공했구나.
내 생각에.
우와.
그 태릉초등학교 그 다음에는 중학교도 거기 나왔어? 서울에서 다?
공릉중학교.
응?
공릉중학교.
공릉중학교? 그 옆에?
아, 다 그쪽이구나.
음.
음.
그럼 고등학교 때까지 거기 있었어?
어, 저는 작년까지는 계속 공릉동에 있었어요.
어?
어.
음,
그래요?
여기 공릉동에서 일하고 있어.
아유,
원자력병원.
원자력병원.
네네.
오, 맞다.
공릉동에서 있다가 작년에
지금도.
음,
부모님 댁으로 네.
어, 송산에.
음.
음, 포도농장을 거기서 얼- 얼마나 되셨는데 부모님 농장을.
귀농하신 지 이제 십이 년 정도 되셨어요.
오, 오래되셨구나.
어, 원래 거기야 고향이? 부모님 고향이?
아버지 고향.
야, 조금씩 먹어.
아,
먹고 싶으면.
안 먹, 나 지금 초
아니, 안
이거라도 먹든가.
떨어져서 그래.
먹을 사람 안 먹고, 먹을 사람 먹고.
아까 형이 그랬어.
이거, 이거.
그래?
그 케이크 배 터질 만큼 먹었다고.
갔다, 갔다 와서.
질릴 만큼 먹었대, 형이.
어.
아,
아, 그건 그거고.
과일이랑.
왜냐면 형은 다 고기 먹어야 되는데 어차피.
이서은. 음. 그 진웅이하고 동갑이네.
네.
뭐 친구니까.
팔십오 년 소, 소띠.
근데 형보다 어려 보이는데. 형 담배 끊, 형 담배 끊어야겠는데.
생일이 시월 십일. 십일월 십 일.
시월 십일, 십, 십, 십일, 십일, 십일.
어. 십, 십, 십일, 십일.
아, 진짜?
어.
어, 여기 심해.
양력, 양, 양력 사야지.
그래, 여자친구 생일로 나는 길로 설정을 못해.
외우고 싶어.
일일일이라고 했는데.
야, 뭐, 먹을 거 간단하게라도 먹어. 그냥 뭐 과일을 먹던지, 그 떡을 먹던지, 아무튼.
네. 잘 먹겠습니다.
어.
음, 맛있는 고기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드세요.
포도 잘, 아직도 먹고 있지만은 잘
어, 맞아.
어, 맞아요.
포도, 포도,
먹었어.
포도 되게 맛있었어요.
포도 너무 맛있었어요. 예.
아, 다
자기는 뭐 줘요?
지- 진짜 맛있어가지고 엄청.
그 아버님, 어머님 연세는 어떻게 되죠? 무슨
망고 줘요?
아버지가 육일 년생이시고요.
음, 육십일 년도 소띠인데.
어머니가 육삼 년. 네.
음, 육십삼.
음.
선생님 뭐 줄까? 아, 이거 형, 형 생일 선물이야.
아, 맞, 이거 생일 선물인데,
이게 뭐예요? 어.
이거 작지만 강해.
어, 감사합니다.
이거 그 향수야.
그,
향수?
응.
오일, 오일 한, 조금만 해서
진짜 조금만 발라도, 조금 발라도 열네 시간 지속되는 건데, 어,
와.
한, 한두 방울만요?
거의 원액 같은 거여서 아주 열심히 골랐어.
아, 그래요?
한두 방은 안 쓸 텐데.
고마워요.
그죠? 형, 형 막 뿌리잖아요.
엄청 쓰실 것 같아서.
거의 러쉬도 거의 막 거의 이렇게 샤워하던데.
어.
<laughs>
러시안 육 개월이면 다 쓰잖아.
내 형이 이거 그렇게 쓰잖아? 형, 형이 쓰러질 거야. <laughs> 어지러워서?
그 진하다는 걸 본인은 못 느끼.
어, 맞아요. 엄청 형 많이 써.
아,
형, 근데 이거 그렇게 많이 쓰면 안 돼. 이거 많이 쓰는 순간 촌스러워지는 거야.
알았어. 어.
아니에요. 저도 감사해요.
이거 소연이가 특별히 다 시향하면서.
아, 진짜?
음.
네, 네, 맞아요.
소연 씨 고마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근데 저도 향수.
아,
어, 아, 아까 잠깐 봤, 잘 못 봤어요.
아, 그래요?
옛날에 명동에서 향수 가게도 했어.
아, 진짜요?
크게 했어.
아, 직접?
초, 초반, 초반 때. 어.
아, 직접 매장을?
오.
돈도 많이 벌었어.
어. 어.
<laughs>
아우디, 아우디, 아우디
아, 그때 알았으면,
아, 진짜요?
타고 다녔어.
그러니까 그때 알았으면 내가, 내가 전국으로 다 팔아버렸을 텐데.
엄청 보셨네.
그래도 아, 아우디 사고 난 차 그거구나, 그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학원도 했었고.
오.
얘, 얘는 선물 사줬고, 너는 현금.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축하해. 얍지?
<laughs> 아니 아니. 그리고 뭐지? 기획사에서도 이제 보컬 트레이닝.
어.
와, 엄청 노래 잘하시나 보다.
노래는 성공해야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기획사가 아니고, 그지? 기획만 잘하면 되는 거야. 선수를 잘 뽑으면.
트레 트레이너.
보컬 트레이너 하셨어요?
어, 트레이너를 시킬 정도면 아주
음.
어, 누가 아니 가수
잘하긴 해.
언제 한번 실력 발휘를 봐야 되겠다, 실력을.
누구였지?
아유, 우, 우,
누구, 누구 하셨어요?
재민아, 요즘 노래방 오픈 안 했냐?
누구?
아, 해요.
아이피엠.
우와.
하긴 하는데 부담스럽지. 지금 바로 이렇게 인사하자마자 노래방 가자고 하면.
어, 야.
근데 이게 우리 집 스타일이긴 해.
근데 지금 인사하자마자 다 노래방 가거나,
얘, 얘, 얘 기억 안 나? 얘 처음 인사하러 왔을 때 오자마자 대게 먹었잖아. <laughs> 앉아 이러면서.
어, 그렇게 하고 바로, 어,
다 하죠, 하나 보죠.
얘 얼굴 터지려고 그랬어 그때 당황해가지고.
다 노래방 가지고.
난 그땐 그냥 아무 준비도 없이 가가지고.
음,
근데 너무 불편하게 아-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되게 편한 분들이어가지고.
음.
야, 지금 서은이가 편하게 느끼 식물 네가 그게 얘기한다고.
뭐, 이거, 이거, 이거 떡도 이거 전주떡이다.
당연하게.
이거 맛있다. 먹어.
아, 밥 먹기 전에 뭐야?
아, 하나씩만 맛보라고.
와.
이것도 맛있어요.
아니, 그, 응?
땅콩 순대?
아, 반만 먹어. 자기 말대로. 다른 것도 먹지.
어.
약 있어?
그 형제는 없다고?
네.
음, 무남 동료.
음, 요즘은 뭐.
정말로.
음.
응, 얘도 얘도 외동딸.
음.
아, 맞다.
음.
그럼
외동 외동이구나.
어디가요?
형이도 무남 동료. 음, 사촌만 있지.
네.
음.
거기 없어요. 차에 있어요.
잠깐만. 자꾸 놓는 거 사람 갖고 와야
지금 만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두 분요?
초등학교 동창이라니까.
근데 사, 전 본격 이제
아, 사십, 백, 니,
제 백육십 일이니까
음,
오 개월 넘으셨네요? 와.
백육십 일?
여기다 넣어.
그런 것도 다 기억하는 거야?
그럼 동창회에서 만난 거예요?
어, 형, 형이 되게 섬, 섬세, 섬세해졌다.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아, 요즘은 입력해 놓으면 다 답을 알려주더라고.
음.
며칠 됐다.
초등학교 때 짝꿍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아, 엄청난 인연이야.
염소똥이래.
그러니까.
아, 그동안 계속 연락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최근에 뭐 밴드, 밴, 에스엔에스로?
최근에 최근에 연락해가지고 우연히 만나가지고.
음.
서훈이 너 페이스북인가 하지? 아니냐?
페이스북이요? 아, 지금은
안 해? 내, 아, 유튜브.
유튜브
어, 어, 유튜브에
유튜브 하신다고요?
염
좋아요가 계속 이서훈 나와가지고 내가 거기에, 응?
염진웅 아시나요?
염진웅 아시나요? 했는데 답이 없어가지고. 응?
댓글 달았는데 제가.
알았어? 어, 내가 그 최근에 안 봤나? 어, 유튜브. 내가 유튜버 아니야.
아, 아, 아빠 거 유튜브 다 누르잖아. 하트.
내 이름, 어? 영, 영문 이니셜 너도 심심할 때 hakbong 응? 그 띄우고 염 yum 치면은 내가 올린
구독과 좋아요.
나머지도 힘들어.
유튜브들 다 나와.
유튜버야.
형 학봉이니까
아버님 테니스 영상 올리시는 그런 그거요?
어, 거기에 노래 뭐 우리 노래 한 것도 이런 것도 있고 그래.
우리 것도 있어요?
응? 있을걸?
진짜요?
그거 찾아와 쳐봐. 그래가지고 네 이름 또 그 뒤에다 쳐봐.
너 네가 <laughs> 잘 몰라서 그런데 우리는 그게 없어.
어, 그-
그
제발 좀 올리지 마.
그걸 올리지 말고.
우리 초상권이 없어. <laughs>
나는 이거 이런 거보다 지금 배고프다 그냥 빨리.
응, 떡 맛있다.
니네들 사준다는 그걸로 빨리 먹고 싶다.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아니 뭐 차에 그거 있으면 어차피 나가야 되니까
어디 예약해놨다고? 일곱 시?
응,
나, 나가자. 어차피 나가서 바로.
삼십 분 전에 나가야 되잖아.
응. 지금 나가야 돼 이제.
응, 알았어. 하나씩 천천히 먹어. 하나씩만 먹어.
먹고 와서 다시 와서 먹던가.
다 먹었어요.
그래, 다시 와서.
자꾸 먹으라고 하지 마. 먹으라고 하는 게 부담스러운 거야 뭐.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맛, 맛있으니까 먹으라고.
응.
근데 맛있다.
응. 야, 다 먹지 말고 반절만 나눠, 나눠 먹어. 배부르면. <laughs> 그러니까 맛만 봐.
자꾸 먹으라고 하면 힘들더라고 나는.
너하고 틀려. 무과 아닌 사람들도 많아. 먹고 싶은데 못 먹는 경우도 많아. 얘는 먹으라고 하면 먹기가 싫대.
차는 야, 한 대 가지고 모자르네 여섯 명 타려면.
음, 두 대로 가.
한 대 가면 안 되죠. 응.
니네 넷이 타고 가. 너는 알아서 가.
응.
형 뒤에 짐 별로 없어?
많지?
어떻게?
살짝이 없어요.
그죠?
아, 그러면
어,
형, 형 차는 항상 뒤에 자리가 없어.
아버님 차. 응.
그럼 우리가 먼저 가.
그럼 가자.
따라와. 거기 거기 찍으면 돼. 뭐 뭐 알려주네.
뭐, 한 사람도, 못- 어, 한 사람 네가 타든지 어떻게 해야 되냐?
길을 그냥 가르쳐.
아니야, 형 알아.
알아?
응. 우리 저번에 갔던 데잖아, 천지연.
너 저번에 천지연, 어, 거기
아,
먹을 수 있겠니?
그때.
종합운동장 앞에 천지연.
내가 보내줄게. 어, 거기 아니면 그 네, 거 네이버 지도 켜봐요. 아니면 내가 쳐줄게.
야, 이거는 그럼 덮고 갔다가 와서 또 먹자.
이거 냉장고에 넣, 아, 바, 밖에다 꺼내 놓을까요?
네이버 치면 되지.
어, 너 일단, 일단 넣지 마.
응. 거기 송도이드박이라고 치면 돼. 천지연.
천지연.
어, 천지연. 종합경기장, 안양 종합경기장 근처거든. 네, 그러니까 나 재즈곡 진짜 좋아하는데. 빌, 빌 에반스 노래. 빌 에반스가 그 치는 그것도 좋고. 그 노래 제목 뭐였지? 내가 좋아하는 거 그거?
불,
그 있잖아 무슨 어, 어,
어떤 일이지?
아저씨, 흑인 아저씨?
아니 빌 에반스.
아니, 그, 우리 일본에 갔던,
응. 블랙하트?
전 일본 트리오 패키지.
뭐, 뭐야?
어.
트?
몰라.
나, 나 뭔지 알, 아니 뭔지 알 것 같아. 나 그, 그, 그 뭐냐 걔네.
근데 약간 일본 애들, 일본 쪽 그쪽이 그 미국 쪽이랑 재즈 약간 느낌을 좀 다르게 한다면서요. 걔네가 약간 더 퓨, 약간 퓨,
일본은 트리오가 더 많고 미국
음, 그러니까 거기가 뭐, 음,
음,
쪽은 어, 브라스가 들어간
음.
음.
재즈가 더 많고.
그래서 걔네가 굉장히 그게 그 일본 쪽 가면서 일본만의 색깔로 재즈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 걔네만의.
아, 그래? 음,
그래서 한국이랑 또 일본이랑 미국이랑 또 느낌이 다르대. 트리오라 치면 정확하게 그러면 그, 그 세, 뭐냐, 뭐, 피아노랑 뭐뭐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드럼, 컨트라베이스,
드럼? 음. 우리가 그럼 그때 봤던 김가온 걔 그럼 트리오였네.
음, 음,
김가온, 예, 걔 거 봤을 때 그렇게 딱 세, 세 명이 나와가지고 하더라고요.
피아니스트. 음, 음, 보통 네, 트리오는 그렇게
드럼 치고. 음, 음.
음.
많이.
피아노 치고, 김가온이 피아노 치고, 드럼 한 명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첼로? 첼로 아니나?
콘트라베이스.
콘트라베이스였나? 그때 뭔지 모르겠는데.
생, 생일 축하곡을 하나 쳐봐. 그래서.
그래, 그게 제일 쉽겠다. 생일 축하.
아니, 그런 거 말고.
형 욕 먹겠다. 핸드폰 보지 말고 빨리 봐.
쑥스러워가지고 그래, 지금. 예, 예, 예.
얼마나 쑥스러워.
그 원래 진웅이는 이, 이렇게 뭐 하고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고 때 되면 게임 수확해야 되고 <laughs> 전쟁 내보내야 되고 <laughs> 그래야 돼서
형이, 형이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살고 있거든.
저랑 막 뭐 하다가 뭐 진짜 말 언쟁하다가도 갑자기 뒤돌아서 채집하고 <laughs>
근데 요즘엔 이렇게 게임한 남자가 또 인기가 많다면서 바람 안 핀다고.
왜?
얼마나 가, 가정적이야.
어, 게임하는 사람은 게임하는 사람은 바람 안 필 시간이 없대.
가정적이라니.
왠지 알아? <laughs> 게임해야 되거든.
바람, 바람 피는 것보다 게임하는 게 낫다고.
어, 집에 처박혀서.
게임 끊고 담배 끊고 할 게 많다.
근데 요즘에는 그래서 게임 좋아하는 남자 안 싫어한대잖아. 더 싫어하는 남자가 누군지 알아?
뭐, 벌써 기, 기본 자체는 뭐, 부드럽게 잘 치네.
동호회 많이 하는 남자. 아, 근데 재즈, 재즈, 재즈 스타일로 치는 게 진짜.
아니 손톱이 너무 많이 길어서 건반 사이에 손톱이 자꾸 껴가지고.
음.
어.
아, 아까 쳐준다고 했던 거 매직 피아니스트의 전설이었어.
영어, 영어.
저도 검은 반반으로 치면 쉬워요. 소리.
약간 그 방금 느낌은 약간 그 느낌이었어.
뭐?
그 시카고의 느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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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빰. 그거 있잖아요.
아, 록시?
시카고 시작할 때. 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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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록시였어. 그게 록시 노래야.
응.
응.
그거랑 올, All That Jazz도
흑인 좋아했죠. 그 흑인 가수 이름이 뭐였지?
제임스 브라운?
아,
피아노를 사, 사서 연습 좀 해야겠다.
제임스 브라운 것도 노래 아는 거 있어요?
뭐, 뭐가 있죠, 유명한 게?
그, 그 컵, 커피 광고에 나오는 게 뭐지?
그거 뭐죠?
제임스 브라운 노래가?
따따따따따따따 Get up the Get up the Get up Get up the Get up.
근데 악보를 못 보는 거 어떻게 피아노를 쳐? 그것도 재주다.
그냥 청음, 청음으로.
어?
그 음을 듣고
청음으로? 어, 그것도, 아이고.
피아노를,
아, 따로 전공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전공이시랬잖아.
전공한 거예요?
건반 전공.
독학한 거야, 독학.
네, 그냥, 아,
천 천재 천재.
오, 독학으로?
진짜. 그냥 독학, 독학했어요.
헉, 엄청 좋아하셨나 보다.
어.
잘하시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듣는 귀가 있어야 그런 걸 칠 수 있지.
저런 걸.
아, 그럼 노래 딱 들으면 딱, 딱 쳐요? 음을 알면? 음을 딱 들리면? 어, 대충, 아, 이거 누르면 되는구나, 알아요? 어, 천재네.
스타킹 스타킹 나네.
아, <laughs> 폐지가 됐어.
제일 처음에 가요 듣고 카피했던 게
아, 우리 조성우 형님.
이게 뭔 노래였더라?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
뭔 노래지? 뭐였지?
그거, 그거잖아.
이게 뭐지? 들어봤는데.
이거, 이게 그 투헤븐인가요?
아,
응, 응.
이걸 듣고 이제 제가 피아노에 소질이 생겼다는 걸 알았죠.
우와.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아, 그거 듣고 나서,
중학생 때죠.
음,
그러게.
노래 실력을 들어봐야 되는데. 야, 재민아, 너 그 마이크 있잖아.
아니 노래방 가야지 노래방. 여기서 이제
나 지금 가이, 가이드만 해.
여기서는 민원 주라.
진웅이 차에서 노래 제가 맨날
뭐, 뭐 많이 불러요 뭐?
저는 원래 트로트를 좋아하는데요. 성인가요를 막 조항조,
트로트도
아 조항조의 설마 그 노래? 요즘 조항조의
구, 구창모 이런 노래 하나도 몰라요.
조항조는 당신이 좋아, 좋아하는 거야.
구청, 구청호에 다 우리 때 노래네.
그러니까 저는 뭐 구창모, 조항조 막 이렇게 좋아하는 다
조항조는 뭐 거짓말?
그 고맙소
고맙소?
아 고맙소 고맙소 그 노래?
어, 어,
그리고 희나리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 희나리라.
아 희나리도 노래 좋지.
응. 어, 어.
알아요?
어 알지.
언제 실력, 실력 한번 보여줘라, 이제.
얘도
나는 나도 은근히 칠공팔공 노래 많이 알아.
코로나 빨리 끝나야지.
의자 의자 이쪽으로 갖고 와서 앉아.
진웅이 이제
가야 돼.
어, 가야 돼?
진웅이 내일 새벽에 또 출근하고
어, 또 출근해야 돼?
이천까지 가는 거냐, 너?
화성 갔다가 있죠 그냥.
지금 어, 어디로 가냐?
와서 갔다가 이천. 화성.
어, 화성 갔다가
어, 너 가, 또 출근해야지.
형 요즘 이, 이천 간다고? 이천? 어디?
내일 의자.
음.
꽃도 고맙고.
뭐를 좀 사오려고 했는데 혹시 부담스러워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저도 생각지도
어, 이런 거 자주, 자주 사와도 돼요.
이, 이, 야, 이, 이쁘게. 어, 예, 예, 예쁘다.
응? 너무, 너무 비싼 거 말고 꽃 한.
좋아, 엄청 신경 써서 조화롭게 잘했네.
응.
어,
그니까
예쁘네.
어, 그니까.
예뻐요, 꽃도.
고마워.
염진이 생일, 생일 축하하고, 어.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음. 짬날 때마다 내가 없더라도 와.
그리고 또 수, 수현이 거 생일 선물 또 해줘서 고마워.
내가 없더라도. 꼭 내가 거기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니까요.
어, 자주 놀러 와.
감사해요. 응.
자주 놀러 올게.
어,
오늘, 어, 어.
다음에 노래방 가야지.
어, 노래방 가야겠다.
응.
그래. 자꾸 어울려야 또 친해지지.
네.
안전운전하고 조심히 가.
어, 옷 가져오세요.
형 맨날 까먹잖아.
놓고 간 거.
마스크, 마스크 어디 갔어?
형, 형 욕구하는 거 아니지? <laughs>
갈게요.
다음에 한번 또 놀러
바로 안 갔어.
그래, 어.
갈게요. 생일 축하해요.
아, 감사해요.
다음에 또 봐요.
챙겨주셔서.
아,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그거
차에
차에
아
있어요.
응, 응.
너무 늦게까지 있어서.
아니야. 어, 우리 집은.
지금 막 딱 이제 여덟 시?
이제, 이제.
아홉 시? 여덟 시?
가라.
네, 쉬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음, 성훈이 잘 자라.
네.
응.
응.
유, 유, 유튜브에 댓글 잘 달고.
네.
가.
네, 가보겠습니다.
음, 음.